시간 남으세요?
네?
시간 남으시면 한잔 하시고.
아니, 술
저랑 혼자 있거든.
아,
근데 연세는 어떻게 되셨는데 사진 찍으러 다니세요?
아, 그냥 <laughs> 찍으러 다니는
아휴, 하고 싶은 걸 하고 다니는 게 최고 행복한 사람이요.
어차피 바람 쐬러 다니게요.
저는 마누라 등산에 직장 다녀야 되니까.
네, 그러지.
그래도 안 되네.
아니, 갈을 조금 더 나오게 만들어봐요.
어떻게 각을?
야가 조금 이, 이 똥가리가 약간 여 끝에가 걸리게끔.
요렇게?
아니요, 아니요. 반대로, 반대로.
이렇게?
예, 예. 예.
이 동네가요, 우리 마누라랑 제가 살던 데거든요. 장암리.
아,
언제 보니까 이렇게 변했더라고. 서울 가서 삼십 년 살고 왔더니 여기 강의를 다니는데 왔다가 너무 좋아서 여기서 맛살 잡고 맛 흘던 데야.
예. 어,
이거 다 아무래도 돈 받아가지고 한 것 같아.
돌 이쁜 거.
소나무가 너무 이쪽으로 왔는데 끝에 살짝 걸려야 되는데.
너무 그 여백이 없어도 재미가 없어.
음. 일단 위에가 있잖아, 위에.
아, 위에 있어도 이쪽이 약간 조금 나와야, 여백이 조금 있어야 좋아요.
오른쪽이.
예, 예.
연세가 어떻게 되십니까?
예? 아유, 뭐. 아, 나이는 묻지 마요.
띠, 그러면 띠.
예.
띠.
띠요?
예.
띠는 소띠요.
몸에 저보다 세 살이나 위네. 저 용띠입니다.
아,
돌 봤죠?
예.
어메.
야를 조금 어둡게 찍어봐요.
아니, 잠깐만요.
오케이. 됐습니다. 지 취향대로 찍게 내비둬요.
그러지.
지 좋아하는 여자가 있듯이. 뭐 찍으십니까, 그러지나?
아니, 그냥 이 길, 길을 한번 찍어보는 게,
아, 아, 야, 그 괜찮네, 그림. 이것도 진짜로, 오메, 조금 길게 찍으면은 끝내주겠네. 이왕이면 가운데서 찍으시지.
예?
한 가운데로 잡고.
길이 이렇게 있잖아.
이 길, 오솔길 해가지고 딱 주제를.
근데 지금 저 차, 차가 나오고 온 게,
아, 차가 나온 게 그걸, 그 소나무로 가려버려요. 소나무로 이렇게. 안 가려지나?
이게 안 돼, 뒤에. 안 가리, 다 나오게끔 돼 있어.
편집 보셔야지.
다 나와. 이제 그만 찍어.
음,
빛이 이렇게 들어오고 그래.
우리 후배 하나 이거 사진에 미쳐가지고 마누라고 이혼하고 그놈 새끼
왜 마누라고 이혼이요? 사진, 사진,
온 동네다가 월급 타가지고 뭐 저기 뭐야 영국, 프랑스 이런 데 출품을 하더라고. 작품을.
예.
상도 많이 받았어. 그럼 뭐디요?
그러죠. 아무, 누가 알아도 아닌 게.
음.
그냥 좋아서 찍고 다니고.
자연을 좋아하는 사람이 있고 동네를 좋아하는 사람이 있고.
여기 안개가 잘 안, 물안개가 안 끼더라고.
새벽에 오셔야 돼.
새벽에 와도 잘 안 끼.
예. 새벽에
바닷가라 그런가.
새벽에 우리 기억에, 아니, 봄인가 겨울인가를 기억이 안 나네. 제가 저기 보면 굴뚝도 보이잖아요. 그 세아베스틸 다니시죠.
네. 아,
저 군사세. 이 좋은 땅을 그 옛날에 장안제련소라고 구리를 뽑았잖아요.
네. 네.
낙진, 황, 황 때문에 암이 많이 날죠.
네.
우리 처갓집 식구들이 다 암이야. 그래갖고 이제 보상받는다고 저거 싹 철거해버리고 요 부분만 남, 남겼더라고. 이쪽만.
네.
큰 길에서. 도둑놈의 새끼들 그렇게 하고 땅 비싸게 팔아먹고. 저기 그 해양 뭐 생물 뭐 박물관 있잖아요.
네, 네, 네.
거기 그 자리가 그 장안 동네예요.
아, 네.
알미제라고. 알미제.
여기 낙조가 이뻐.
아유,
이제 물 들어왔을 때 이 말뚝 놓고 찍어도 좋아요, 사진.
음, 낮에 와시오. 강의 맞추고. <laughs> 아프다고 병원 핑계 대고 얼른 도망가. <laughs> 캠핑을 좋아해가지고 제가 대한민국 다 다닙니다.
예.
여기 술 한잔 해가지고 여기가 송풍 방풍림이라고 해가지고 우리 광인면 얘기 들으니까 중학교 때 고등학교 때 나무 심을 다녔다고 하더라고요.
아, 이, 이 여기잖아요.
근데 음, 아, 제목은요?
예?
제목은?
아이, 그냥 여기 서천,
음, 글도 하나 정해주시는 게 좋을 거예요. 물론 이제 보는 사람들이 여러 가지 생각하게 만드는데, 예,
근데, 예,
세상은 세상 입구로 바코드 얼마 좋아.
그렇지.
바코드와 송림리 해안가. 와, 죽이네. 이 포인트가 어디 있고.
와서 말뚝이 말뚝.
아, 그래도 뭔가 하나 해가 날아가거나
요거 안 날라가지고, 근데 어떻게 해요?
새가 하나 날아가거나 배가 하나 지나가거나 포인트가 있어야지.
말뚝이 포인트인 게.
<laughs>
예? 해가 떨어질 시간대 물이 차면요.
저거를 뭘, 이 사람들 말뚝박 한 지가 한 십 년 됐나? 아, 아마 어.
예, 그 정도 됐을 거예요.
아무것도 없었시 여기.
예, 그냥
야, 저기 검정모래. 그 왜 있잖아, 안전뱅이도 남는다는 검정모래 씨. 아니, 원래 왜, 왜 회가 안 가라앉고 더 안 가라앉나?
이제 들어가 버렸어요.